자, 오늘은 제이 강 명관과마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명관과마라는 말 그대로 밝은 관이 말에 올라타 있다, 이 뜻입니다. 이 명관이라는 것은 그, 어, 정관을 뜻하는 것이고, 마, 과마는 어, 정재, 즉 어, 정재, 편재, 이러한 재성을 뜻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남편이 어, 재성, 돈에 올라타 있다. 쉽게 표현하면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정관이 어, 천간에 투출해 있고 과마, 재성이 그 정관 아래 지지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천간과 아, 지지에 관과 아, 재가 예, 있는 그러한 사주를 명관과마라 합니다. 이 명관과마면 어, 부영자귀입니다. 무슨 얘기냐? 남편은 영화스럽고 자식은 아주 귀하다, 이런 뜻입니다. 명관과마면 부명자수다. 부명자수. 부, 남편이 명, 밝고 자식이 수, 빼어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명관과마면 부영자귀입니다. 부영자귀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어, 남편은 영화스럽고 자식은 빼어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부명자수, 부명자수 이런 뜻은 부, 남편이 밝고 자식은 빼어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명관과마면 부명자수면 부영자귀다, 이런 뜻입니다. 한마디로 명관과마라는 것은 이 정관이 어, 재성에 올라타 있는데 이렇게 되면 부명, 남편이 밝고 자수, 자수라는 것은 상관이겠죠. 여기에서 말하는 자수면 상관을 뜻합니다. 그래서 상관은 빼어나고 정관은 맑다, 이렇게 돼서 남편은 어, 영화롭고 자식은 귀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명관과마면 어, 부명자수고 부명자수면 부영자귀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은 명관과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 명관과마가 부명자수 이런 음, 어떻게 부명자수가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명관과마가 부명자수면 부영좌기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사주는 어, 어려운 용어들이 많이 있는데 쉽게 공부를 하기 위해서 지금 용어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강은 명관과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